오케이, 가보자. 이번 판은 요새 또 치명타들이 너프돼가지고 방관진도 가면 좀 괜찮을 것 같더라고. 진이 지금 일 티어예요. 적팀 올물몸이라 가지고 치명타가 너프돼서 오히려 방관 쪽으로 가는
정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좀 상황이 더 좋을 가능성이 커가지고 이번 판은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각 보고 독꽃니도 하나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미니언 생성까지
이 의상을 더하고 정말 짜증나.
근데 카시오페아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긴 한데 우선은 요우무 먼저 가지고 뭐 독꽃니, 뭐 오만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될 듯.
시원해.
아니야, 근데 원딜이 지금 안 좋은 시즌으로 접어들어가지고 별로 안 좋을 수도 있어.
난 행동은 명감을
와드 좀 빠르게 박아놓고 그리고 위쪽 동선 삼 캠프 갱 올 수도 있는 것까지는 생각해놔야 돼요. 음, 또 빼면, 빼면 되고.
행복이란 따라오는 중심.
와우, 존나 존나 좋은 친구네. 와, 다 포기하면서 왔네. 무난하게 성장하는 게 중요합니다잉.
이 열정이 나를 재촉한다.
아, 이걸 못 잡네.
피가 알록달록했다면
그냥 집 갔다 오자.
그 원동지 내 가까운 사람이 저들이 충분히
잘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은 무리 한번 해줬네 이 친구가. 아, 근데 나 뒤 돌았는데 아쉽다. 지금 원딜들 치명타가 다 너프돼가지고 치명타 원딜들이 별로 value가 안 좋거든요 지금. 그래서 아펠도 좀 커서 치명타 하는 애라서 걱정되긴 하네.
무대의 이야기 없이는 살 수가 없지.
카이사 저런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막 구인수 가는 애.
기가 준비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깝죽이 카차오!
넌 그것도 좋은 거고 죽음을 지휘하겠다.
너무 깝죽대신다. 나도 쎄 친구야. 카시오페아가 진짜 맞딜이 센 건 맞는데 아, 무시하면서 할 정도까지는 아니야 카시형. 신속신 하나 신어주고 그 다음에
볼 수 있다.
적이 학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술은 장면을 보여줄 수 없지. 없어. 맨날 이 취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저 합류해가지고 지리긴 했는데 좀 top은 저거 손해봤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음, 아 그렇게 차지 <laughs> 말지. 잡으면은 괜찮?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으면 이득?
새. 이제야 너한테 어울리는 헤어 그림 찾았구나. 언젠가는 내 천재성을 이해할 날이 올 거다. 분위기에
와, 근데 카시오페아 빡세긴 하다.
이제 퇴장시켜드리지.
깝죽이 카차우 만발 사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난 절대 한순간도 해치지 않는다.
지금 이 카시오페아가 너무 이 건방의 무빙을 떨어서 오히려 예측샷 하기가 쉬웠다 여러분들.
학살의 공연을
뭔 느낌인지 알지? 너무 자신만만해 플레이가.
영감을 주는 녀석이군 배우게 될 거다.
여기까지 하고
난 행운의 주 영감을 불어넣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학살 중입니다.
학살의 생명이 피어오른다.
한 웨이브 더 밀고 갔다. 오, 이거 게임이 갑자기 급, 좀 힘들었는데 급속도로 풀리는데?
붉은 야망에 피어오른 꽃처럼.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독꽃니 가져와야 되겠다.
너의 공포 속에 꽃 필 거다. 아름다움은 절대 사악할
독꽃니 가줄게요 여러분들. 쟤도 대천사 가기 때문에 쉴드 수학 스택도 나쁘지 않게 쌓았네.
개막 전에 짜릿한
아, 이게 아깝네.
기도 준비해라.
아우,
학살 중입니다.
나는 무결하다. 내 작품 역시 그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요, 요즘에는 약간 내가 좀 보면은 이렇게 top을 너무 이렇게 있는 것도 좋지만 저러면 이제 뭐 씨에스 이득 이런 걸 많이 볼 수 있지만 게임 자체를 굴리는 게 좀 더 좋지 않나.
옥마스
아이템들이 다 너프돼가지고 게임 자체를 그러니까 어쨌든 인원수빨로 굴려가지고 지금 미드 이 차까지 밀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럼 이제는 운영하기가 편해진단 말이지. 뭐 카시오페아 일 킬 더 따서 얻는 이득도 없기 때문에.
모두 가면을 쓰고 내 가면은 내가 창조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근데 뭐가 가장 크다? 가면? 혹은
잘 맞는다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확실히 이게 치명타보다 방관이 훨씬 싸잖아. 이게 빠른 전성기가 오는 것 같긴 해.
음, 카타르시스를 선물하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치명타 징수 먼저 올리고 막 이랬으면은 지금 이 코어가 뭐야, 지금 일 점 오 코어 나왔을 텐데 방관 올리니까 금방금방 하긴 하네.
관객들에게도 피해자들에게 내 기술은 죽음을 불러 승화시키지.
여기서 오만 하나 가줄게요. 쟤네 물몸들이 아니, 오만 아니면은 기회긴 한데 기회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대가를 받았거든.
처음부터 lol을 잘했다기보다는 야 에이오에스 게임을 먼저 했었죠. 카오스라는 게임을 했어가지고 미니맵 보는 걸 잘했다고 생각해 나는 처음에 할 때. 그러니까 남들이 이런 게임류를 처음 하다 보니까 미니맵 보는 게 어렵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난 미니맵 보는 거를 그래도 잘했다고 생각하는 편이긴 해요.
죽음은 불가피하다고 해서 끔찍할 필요는 없잖아.
어 뭐야.
이제 내 정신이
학살 중입니다.
와우. 아 근데 약간 뒤도는 게 모션이 좀 느리긴 하네. 뭔가 평타 하면서 뒤돌기가 좀 느리다.
모든 걸 정리하면 된다.
뭔가 공속이 안 따라주는 건가? 와, 독고님 벌써부터 아직 룰루, 룰루 때리지도 않았는데.
모든 가면
아군
이 열정에 나를 재촉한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이번 공연이 마지막이다.
그렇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대가리 존나 세다. 뭐야?
갔다 해야지.
한 대만 쳐놓으면 안 되나?
이렇게 불만을 받았으면 내 작품을 끝낼 수 있겠나.
기다려. 준비해라.
아, 맞췄다. 어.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감이 솟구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제 한참 전진뿐.
와, 얘네 합류 봐라.
누구도 날 막을 수 없다. 웃어.
뭐해?
또 지켜보고 있잖아.
전장의 지배자.
예?
승리.
깔끔했다. 포기가 좀 빠른 친구들이네? 크, 딜량 봐라, 딜량. 카시오페아 딜 잘 넣긴 했다. 인정. 카시오페아. 근데 서렌 칠 정도였나? 그지? 아, 이게, 이게 서렌 칠 정도였나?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